나는 아직 어른이 되려면 멀었다. 왠지 제목부터 내 마음을 사로잡던 책이었다. 우연히 서점에 들렸다가 진열대에 있는 것을 보고 망설임 없이 계산을 하고 발길을 돌린다. 한 장 한 장 넘기다 보니 와닿는 글들이 너무 많았다. 페이지 십구. 무심코 돌아보니 어느덧 삼십 대. 갑자기 내가 너무 늙어버린 느낌. 이제는 더 이상 어리다고 말할 수 없는 나이가 짐처럼 느껴지는 기분. 그때였다. 나는 지금 열일곱에, 아니 서른의 세상밖엔 볼 수 없으니까. 그 말이 나를 다독여주는 것만 같았다. 너의 세상에선 너의 시선으로밖에 볼 수 없는 거라고. 그러니 서른, 너의 시선으로 많은 나이라면 많은 것이고 어린 나이라면 어린 것이라고. 그러니 다시 한번 내 멋대로 살아보라고. 어차피 너는 너일 뿐이니까. 페이지 이백육십. 웃기면 그냥 웃으면 되고, 슬프면 그냥 슬퍼하면 되고, 좋으면 그냥 좋은 대로 즐기면 되는 건데, 그게 어려워서 나는 참 많은 것들을 제대로 느끼지도 못한 채, 제대로 즐기지도 못한 채 흘리듯 놓쳐버린 거다. 그 많은 좋은 책, 좋은 영화, 좋은 음악, 그리고 좋은 사람들을 나에게 위안이 되었던 책 추천드립니다.